그죠, 그죠. 확킬 찍어봐.
나
1번까지 박는다 그냥.
아, 가가.
꼭대 오른쪽 위에 하나 있었다.
아.
반갑습니다. 나도 한번 이겨보자. 이길 때 됐다.
하이, 와주세요.
POC, DGC나 POC 중에 혹시 저를 원하시는 분이 있나요?
밑으로 내려가는 걸로. 예?
좀 더?
저는 깨가시를 원해요.
역시 맹수는 맹수 알아보는 법. 정말 DGC야말로 솔직히 말해서 배그의 신으로서 저의 가치랑 저의 지금 저점 매수 지렸고요. 나 진짜 이거 지면은 저는 죽을게요, 나가서.
<laughs>
진짜 죽어야겠다.
파쿠르 하시나요?
나 진짜 파쿠르 할게. 나 이거 지금 이 심리 상태로 못 살 것 같아.
알겠습니다.
진짜 뛸게요, 나.
바이.
야, 디지야, 그럼 넌 진짜 나 이겨줄 수 있냐? 혹시 너까지 지면 나 이제 카이저 소망한테 가야 돼.
<laughs>
근데 확실한 거는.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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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발.
재미나게 가보자고. 이겨보자. 깨박 오빠 졌으니까.
오케이, 쓰레기라 불러줘, 쓰레기라.
아, 근데 쓰레기를 하면 좀 그러니까 렉이라고 부를까?
예.
렉이?
아, 렉이 좋다.
귀엽게 렉이. 렉이 조용히 하고 오세요, 학교로. 디지가 제일 빠르긴 해요.
오케이. 1층 제일 빨라요.
디지야, 우리 옥상에 2명, 우리 옥상에 2명.
확인.
지금 떨어진다. 계속 1층 갔고. 그냥 총 먹었어. 받아봤어요?
아, 일단 위에 하나 잡았어.
둘이었는데 조심해서 하나 나간다.
하나 옥상에서 안 내려왔었어, 아예.
떨어져. 오케이.
사운드 저긴데 왜 안 보이지?
어, 단차 딱 붙어있어.
어? 제가 무적 좀 볼게요.
네.
뭐. 알았어. 건너편 모르겠어. 전 딴 왕관 보고 있어서. 있을 거야, 무조건.
그, 핑 무적계단으로 가줄래? 깨박이?
야, 디지야, 여기
여기. 지금 네 개다?
안 까도 될 거야. 나 봤을 때 왕관이 라스트인 것 같아.
공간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 그게 아니네.
오빠, 내가 미니 줄 테니까 이걸로 해. 여기.
잠시만. 이.
뿌려졌지?
응.
네. 근데 지금
진짜 아니야, 지금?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거의 안 보여?
단차 아래 있는 거예요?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단차 아래. 폭반 쓰레기.
나?
하면서.
어, 내 거야.
컷!
야, 뭐야?
컷!
뭐야, 씨, 깜짝아.
뭐야, 얘네?
몰라.
사람이야?
다른 팀이었어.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어.
깨박이 형이 차 타고 아랫단차 붙여줄래? 1번 쪽.
좋아요. 저 그 생각했습니다.
아, 위에 하나 있어요, 여기.
<laughs> 아.
넌 안 타니, 얘나? 넌 안 타는 거?
나 안 타도 돼.
아,
나 여기.
확인. 어그로만 끌어줄게.
하나 기절.
거기 하나 더 있어.
붙여봐, 깨박이 형. 1번 단차.
그 나무 뒤 바로 그대로.
확인.
딱 나무 뒤 오른쪽 동산 뒤에 있어, 오빠.
갈게요, 저.
찍으러 간다.
한 대, 한 대.
나무.
확인.
나이스, 좋아요.
아이고. 창고 애들 어디 가는지 모르니까 조심.
그거야.
창고 뒤에 차 박혀있긴 한데 오토바이 타고 빠진 소리 났어.
차, 뭐,
아까 오토바이 타가지고.
그니까.
창고 못 뺀 거 아니었어?
가자, 일단 도망쳐, 레드 존에서. 일단 벗어나.
응, 지금 나왔거든? 하하. 쟤.
위로 와, 위로. 위로 빼세요.
저기, 여기. 얘네 주유소로 박는다?
주유소 박는다, 주유소. 주유소 말고 옆집으로 가는 중 그 아랫집.
확인했어요? 씨.
오토바이, 오른쪽 오토바이 20. 우리 아래 온다. 우리 아래 온다, 있어.
뭐야?
기절, 기절. 확킬 찍어봐.
나.
바위에 있어, 바위. 확킬 찍어봐.
나 차좀 살릴게.
저 죽을 것 같아. 못, 다섯 대 박아놨어요?
들어와, 들어와, 거기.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왜 이렇게 많아, 주변에 또.
인정.
개 무섭네. 우리, 여행
이 집에도 있어.
집마다.
떠날까요?
네, 지금 가요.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뒤져 봐.
얘나,
여기 한번 탈게요.
에? 웨이로 갈게요, 깨박씨.
떠나고요. 되고요.
사람이 정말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주변에? 3초, 3초 룰.
확인. 여기 뒤에서 저기 하나 뛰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난 끊어.
제 핑에 지금.
아, 확인했습니다.
네.
보급을 먹으러 뛰어오는 모션. 나머진 모름. 저기 보인다.
보인다?
여기 여기.
보였어. 보였어, 확인.
우리 보고 그거 하는데? 여기 지금 뒤에 오른쪽에 보급 먹으러 가는 건지 오토바이 두 명 타 있어.
아, 확인.
쓰레기 집에 이미 쓰레기 집에 저기 있다.
씨발. 아, 네, 내리세요. 타세요. 뒤로 내리세요. 어우, 좋아요.
내리고 드릴게요.
예.
제가 와야 돼요, 왼쪽? 수류탄 문. 우리 아래 붙었나 본데, 단자.
뭐야, 수류탄 붙었나봐 하나.
왼쪽 아래에 붙은 거 조심해봐.
왼쪽 아래 붙어있을 것 같아. 오빠 오른각 조심해.
일로 와볼래? 일로 와봐.
쓰레기 집.
네.
차 타고 둘이 웨이로 가는 척 해봐.
어디가? 오케이.
네.
오른쪽에 본다. 여기. 거의 둘이야.
여기서 찍으면 누를게요.
포탑 가지고.
나 힐 좀 할게.
천천히. 오빠가 뒤지 머리 계속 대줘.
응.
내가 오른쪽.
폭 갈게.
응. 왼쪽 하나 더.
이거 우리 뒤에 떨어져.
아, 제 카고팔. 아, 쟤도 대가리 깐 거 같은데.
오빠 나 연막 어떻게?
나 연막 있거든? 야, 우리 브레이크 걸렸어.
살리는 중 디지야 천천히 해.
아.
걔 기절. 걔 위에 하나 기절.
하나 기절당.
붙일게. 차.
아, 붙여봐. 오른쪽으로 넘겨줄래?
넘겨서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넘겨줄게.
확인.
여기까지 넘겨줘, 그냥. 1번은.
어. 세 명인가 본데?
바로 와줄래? 조금 빠르게.
응.
뒤집 어디?
한 칸 도와줘.
이쪽에?
바퀴리고 따라와봐.
바퀴.
차 타고 가도 돼.
저희.
아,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피해라, 피해라. 나이스. 살릴 수 있어?
이거 살릴만해?
아, 씨발, 하나 살리고 바로 가야겠다.
살릴만해. 이제 살려봐. 나 살리지 마. 나 살리지 마. 뭐야, 나를 살려.
왜 디지가 안 살렸어? 왜 안 살려줘? 안 살려줘. 안 살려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F가. 뭔 렉이야? F가 안 눌려.
총 버려봐, 총 버려봐, 총 버려봐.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그러면.
이제 된다. 뭐야? 왜 이 무슨 렉이지?
괜찮아? 괜찮아? 이거 차 타고 바로 가야 돼. 차 끌어봐. 바로 타, 바로 타.
나 그냥 직진으로 간다.
아,
바로.
아, 좆됐다. 이거 죽었다.
갔다 이거.
가봐, 일단. 가봐.
안 돼. 제발.
가봐, 누나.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붙여봐.
지금 개피.
오른쪽으로 붙여봐.
얘들아, 꼭 살아라.
오른쪽으로 붙여봐. 나이스. 여기 스톱.
아멘.
와, 나이스.
세리오스.
나이스 개박이요.
아, 이 좋았어. 지금 바로 머리 위.
사운드 줄일게. 해우소 안에 들어가 있다.
이제 여기 오토바이가 하나 박혀 있는데 조심해.
잡을 수 있는 거 죽여도 돼.
우리 또 온다.
차. 오토바이 기자.
오토 위에가 내려온다.
여긴.
아이. 나 얘들 뒤.
누나 뒤에 차 끌어볼래? 내 쪽으로 와봐. 일단 차 끌고.
응.
하고.
지린다 지려.
누나 차 타봐.
응?
웨이로 가서 여기 매달릴 거야. 가자.
오케이. 집이 없나?
이건 못 빼요.
얘네들이 저기 가서 붙어서
내
감탄만 하는 게.
싸울 수도 있겠다.
앞에 해우소 뒤에 하나. 어, 씨발. 뭐야, 이 새끼.
제가 내 쪽으로 와줘. 너 앞에.
이 새끼 씨 고수네. 와.
불 맞긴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죽었다 이거.
앙? 씨. 왜 불 안 맞는 거야, 이 새끼.
왜? 불 맞았는데? 뒤로 살짝 나와 있어.
하나 맞은 듯?
아.
하나?
그냥 빼서 집 먹어도 되겠다. 얘 와야 되거든? 집 먹으러 갈게. 안전하게 치킨 먹자.
바퀴만 깨놨어.
조끼 없어 얘나 의체는?
응?
응.
뛴다.
났어?
끝났어.
매달려 볼게요.
아, 나 연막 있어?
없어. 나 투척 하나도 없어.
연막 없어? 오케이. 좀 이따.
나 자전거 있어, 100원아.
응. 10초에 내 쪽 와봐.
응.
저 아예
앞에 1번까지 가도.
늦었다. 1번까지 박는다, 그냥.
아, 가가.
꼭대 오른쪽 위에 하나 있었다.
아, 오른쪽. 공투 있으면 핑에 까봐.
아무것도 없어.
아, 성당 내려온다.
왼쪽 그 폐차 뒤에 있고 위에. 나 안 죽어. 여기 하나 있어. 오른쪽 하나 기절이다.
확인했어.
왼쪽 폐차 뒤 봐줄 수 있어.
폐차, 내가 폭한 폐차야?
어, 그쪽이야.
나, 잠깐만.
나 지금 확킬 찍혀서 안 가도 되겠다.
아, 가지 마봐, 가지 마봐.
안 갈게, 그냥 안 갈게.
두 명 남았어요?
오른쪽 위에 하나 더 있고, 내 앞에 하나 더 있거든.
오른쪽 위에 하나, 폐차 쪽에 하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마.
내가 위에 봐주는 게 편해, 폐차 봐주는 게 편해.
내 쪽 폐차 봐줄래?
어, 내가 폐차 봐줄게.
폐차 봐줘. 와, 어.
저 아예
천천히 해, 누나. 가운데야, 누나가. 아, 까비.
까비.
나 누워서 쐈으면 잡았겠다.
까비, 까비.
잘했다.
아,
잘했어, 잘했어.
까비.
투척이 너무 없었다.
그러니까.
저지였어.
와, 개빡세다, 근데.
아, 빡세다, 빡세다. 베릴이었으면 잡았으려나?
아깝네.
그래? 무적조 조심해야 돼.
무적도, 무적도, 무적도 올라온다. 무적도, 나이스.
나이스.
야, 바로 커. 내가 살릴게. 오라이.
호다, 호다. 올다입니다.
누구냐? 저거 저격인가?
붙는다. 반대 1층 붙었어. 반대 1층.
확인.
들어왔어? 공장에서.
난가 온다. 아, 잘 갈게. 나이스. 다섯. 오빠 나 손대줘.
또 튕겼네. 이
튕겼어.
어, 깨박이 생겼어.
병신 안 튕겼어. 안 튕겼어.
깨박이 튕겼어.
됐다. 이거 쓰레기 같은.
파밍 해도 될 것 같아. 뭐야?
뭐야 얘.
끝.
이게 왜 안 맞았지?
야미.
싸운다.
뛰어다닌다. 왼쪽 둘 뛰어다닌다.
아, 확인.
확실하게 죽었나?
기절 기절.
오케이.
1층 클리어하고 이제 파밍하고 나갈 거예요.
네.
없네요. 파밍하시고.
여기
우리 어디로 갑니까, 기사님?
이거
내 킥 남습니다.
내비게이션 좀.
웨이로 일단 빠져서
피다, 피다, 피다. 똠양꿍 나이.
나이스!
똥냥콩 다이 확인.
나이다, 나이다.
표시 너무 급해. 이렇게 같이 해야 되는데 팀원이나.
나.
이제 DG98 밸런스 안 합니다. 무조건 나옵니다. 녹음기 벌써 떨어졌어요. 그냥 POC.
에휴, 정말.
아, 내가 해줘야겠다. POC 밸런스가 안 되겠다.
하, 그러면 저는 PO팀 할게요.
왜요? 안 돼요.
네?
나도요.
에?
네?
아, 아랫집에 있다. 아랫집에 둘.
우리 바로 아랫집?
아, 잡.
오케이.
어?
맞아. 어? 다른 거
살려갈게요.
오면 살려요.
아.
엄마 안 가도 돼, 여기서.
어, 씨, 이게 안 죽어요?
뒤에 능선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오른쪽 감죠? 일로 와보세요.
진다. 바이. 도로 못 다닌다는 중.
살짝
저거 잡았고.
나이스. 그럼 아래 밑에요?
에? 씨, 이거 어디지? 아, 보인다. 2번 왼쪽 바위. 1번 핑.
오케이.
살리러 온다. 붙어봐, 바위 쪽.
붙는 중.
아. 여기 2번 핑 바이 뒤.
아직 안 살리러 왔어요?
아, 살리러 왔어. 살리러 왔어. 살리러 왔어.
나온다? 오른쪽 하나. 붙었어, 바로 앞에. 하나.
불락시 오른쪽 벌.
나 스택 많은데?
어. 얘는 못 살려.
살려봐, 살려봐.
못 살려, 못 살려. 바로 붙었어.
와, 씨. 대박씨, 뭐해?
얘나는 응?
왜 안 붙어줬어?
아, 깨박.
예나씨 어차피 뒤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하, 아쉽다.
반피 시대.
에이, 바로 와줬으면 살렸을 텐데.
아니.
아쉽다.
살릴 수 있었어 진짜?
바로 앞에 엄폐되어 있어. 괜찮아, 깨박씨 괜찮아?
아니 나는 뭐 예나씨야 괜찮아.
저 근데 괜찮아. 뭐, 나 애초에 레기를 믿지 않았어.
<laughs>
만약 뒤지었으면 바로 도끼 벗고 뛰었을 텐데.
레기. 괜찮아, 레기. 디지와 함께 잘해봐봐.
오케이.
외기형 이쪽으로 가자. 1번으로.
치킨도 먹여드릴게요.
치킨 화이팅. 감사합니다.
뭐야?
러브 두두두두.
핑라인.
와우.
붙자.
바로 앞에 1번 바위 기절인 거야? 그쪽 라인 하나 더 있다, 깨박.
바위 살린.
와볼래 깨박이야?
예.
아, 킬강 나와?
아니.
일로 일로.
이렇게. 오, 속였어. 우리 쏘는 중.
응, 일로 일로.
식생가래서.
굿. 기절.
와우.
나이스 나이스. 깨박형 nice.
레기 나이스.
못 터뜨렸어.
Nice.
오른쪽 바위 하나 더.
뭐야, 새끼절인데?
와우.
뭐야, 다 뺏기겠다 이거. 왼쪽에서 친다.
하나가 어디 있을까?
내 거 부쉈다.
Nice. 하나가 좀 멀리 있었나 본데.
그런가 봐. Wow wow wow, 끝 끝 끝.
나도.
클리어 클리어.
위에 싸우는 게 끝인 것 같아, 깨박이 형. 왼쪽 끝에 하나 올라간다. 핑라인.
확인.
근데 깨박 오빠 멀리 소리 들었다고 하니까 그 친구인가?
핑.
핑 쪽에.
필.
무슨 무빙 똑같아.
있어?
깨박씨 대로 해요.
네네.
뒤져도 되니까. 당신의 꿈을
맞아,
네네, 그럼.
펼쳐봐.
편하게 편하게.
나 당신 풀어줄게.
깨박 오빠 앞에.
풀지 마. 씨발, 묶어놔.
긴 바위로 긴 바위로. 깨박 오빠 살짝 위험해. 뒤지게 잘 쏜다.
초보 볼걸. 아, 씨.
아, 근데 제가 있는
됐어요?
보고 있다.
1대1대1 같은?
저기 둘이다.
아, 2대1.
걔네 나와야 돼, 저기서. 똥집 쪽만 걸쳐.
확인.
이지도 살짝 왼쪽으로 가야 되고.
둥집이, 아, 인이 되구나.
어, 똥집 인이야.
왼쪽으로 갖고.
연막이 없네. 아야.
왼쪽으로.
어, 김집 나와야 돼. 나왔다. 이지야.
브라보! 그거야!
나사.
역시 디지고파, 역시.
이거야! 우리가 원하던 게 이거야!
큰 그림!
역시 우리 팀!
나사!
아주 잘하고 있어.
우리가 틀린 건 아니라는 걸 증명해 주는구나.
아, 그렇지.
어?
우리 같은 레기들은 말이죠? 나쁘지 않고.
너 왜 이렇게 빡세냐.
이게 뭐라 해야 될까. 저희 밸런스가 좀 안 맞는다 해야 되나? 이게 좀 아쉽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